화장품 장사를 해가지고 통영을 왔다 갔다 하는 도중에 계속 이야기해봐. 킵 고잉.
그래서 길거리에 가다가 그 동네 사람들이 억양 자체가 굉장히 억센 억양들이야. 그때만 해도 칼 같은 성격을 가지고 있었거든 내가.
어.
지금은 무사의 칼이 다 무뎌지는데 그때는 무사의 칼이 아주 막 알지? 음, 칼이 나, 아, 날아가면 막 샥 그러다 보니까 못 듣고 그냥 흘려보내도 되는 걸 지나가다가 귀 속에 팍 받쳤는 거야.
어, 어. 쨍쨍했다고.
그래서 하여튼 시비가 붙었어. 그 시비를 탁탁 하는 과정 속에 우리 엄마를 만난 거지.
뭔 소리야 저게? 그러니까 그 무리에 엄마가 있었어?
응.
근데 경숙이는 그렇게 말로 싸울 때 뭐 하고 있던데?
그 저 뒤쪽에 있었지. 그 동네에서는 이쁜 사람이 그렇게 별로 없었어, 내 눈에는. 그 중에 한 사람이 탁 보이는 거야.
어머니 고맙다, 야. 잘해야 되겠다, 야.
그래서 내가 가서 딱 손잡고 와가지고 내거 하자, 내거 하자.
지금부터라도, 야.
많은 무리 중에서 이제 옥을 하나 내가 탁 가려낸 거지. 분옥.
분옥이가 뭐냐면 우리 엄마 어렸을 적 별명이거든요.
엄마야, 미치겠다, 야.